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 이 절. 자, 다 찾았으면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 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아멘. 자, 오늘 요셉이 뭐가 됐어요? 예? 형들을 통해서 노예가 된 요셉. 목사님이 칠판을 안 놓고 하니까 선생님들도 일단 잘 무슨 말 하는지 모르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조금 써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큰 제목만 이렇게 써줄 거예요. 자, 요셉은 우리 지난주에 요셉은 누가 나와 함께하는 걸 알게 되었다 그랬어요? 옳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걸 요셉은 어쩌다 알게 됐어요? 울다가 알게 됐어요. 왜 울었어요? 엄마 보고 싶어서. 나는 왜 엄마가 없어요? 그때 아빠가 요셉에게 뭐라고 말해줬어요? 요셉아, 괜찮아. 하나님이 대신 너와 함께 하시잖아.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축복을 진짜 알게 되어졌어요. 그러고 있는데 형들을 보니까 요셉의 눈에는 누굴 알게 되었냐면 형들이 어떤 사람인지 요셉이 알게 되어졌어요. 아, 형님들은 누굴 몰라요? 하나님을 모르는구나. 형님들이 하나님을 모르네. 그럼 형님들은 하나님을 모르니까 힘이 있어요, 없어요? 형님, 요셉의 형들이 힘이 있을까, 없을까? 요셉보다 셀까, 약할까? 요셉의 형들이 요셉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 요셉이 이겨? 응? 형들이 이길까요? 요셉이 이길까요? 누가 이길까요? 요셉이 이겨요. 요셉이 이기는데 요셉이 형들을 봐줬어요. 형들이 뭐가 없어요? 아, 형들은 하나님을 모르니까 힘도 없구나. 그러니까 요셉은 형님들이 무섭지가 않았어요. 힘도 없는 형들을 볼 때 무서울까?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요셉은 이제 형들이 자기를 어떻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고 있는데 나중에는 요셉이 꿈을 꾸는데요. 와, 요셉의 꿈속에 형님들이 나타났어요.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요셉의 꿈속에 요셉의 꿈속에 형들이 나타났는데 형들이 하늘에 별로 나타났어요. 근데 그 별들이 요셉의 별 앞에 전부 어떻게 깨요? 무릎 꿇고 절을 했대요. 요셉이 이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축복을 알고 그 은혜 속에 들어가니까 이제는 형님들에 대해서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아, 형님들이 하나님도 모르고 그러니까 형님들이 힘도 없고, 아, 저 형님들을 내가 잘 도와줘야 되겠구나. 형들을 내가 잘 섬겨야 되겠구나. 우리 형들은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나중에 망하겠구나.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요셉의 꿈속에 형들이 그렇게 나타나 버렸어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요셉의 꿈에는 아빠도 나왔어요. 아빠가 누굴까요? 요셉의 아빠는 누구예요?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야곱 아빠도 요셉의 별 앞에 어떻게 했어요? 어이, 절을 하는 이런 꿈들이 나오는 거예요. 요셉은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축복을 계속 누리다 보니까 나중에는 세상 보는 눈도 요셉은 열렸어요. 요셉은 세상을 바라보는데 특히 그때 당시에 제일 큰 나라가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였어요. 애굽이라고 하는 이 나라에 요셉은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 요셉이 가게 됐네. 요셉이 왜 가게 됐을까요? 놀러 갔을까요? 요셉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 친구 따라서 놀러 갔어요? 그럼 엄마 아빠하고 같이 소풍 갔어요? 요셉은 애굽에 어떻게 갔어요? 큰 어려움이 생겼어요. 힘이 없는 요셉의 형들이 힘을 합쳐서 요셉에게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딱 하나 있었어요. 요셉을 저 먼 나라로 보내버리자. 요셉을 저 먼 나라에 팔아버리자. 그래서 요셉의 형들이 힘을 다 모아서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노예가 뭐 하는 사람인 줄 알아요? 노예가 뭘까요? 노예는 짐승처럼 씻지도 못하고 집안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자지도 못하고, 씻지 못하고 사람이 계속 일만 하면 얼굴이 깨끗할까요? 안 깨끗할까요? 더러워요. 머리는 어떨까? 머리카락은? 여러분처럼 찰랑찰랑할까? 아라처럼 이렇게 예쁘게 땋을 수 있을까? 그렇게 못해요. 머리가 찐득찐득하고 떡이 져가지고 알아볼 수도 없고요. 눈을 딱 뜨면 눈만 반짝반짝, 웃을 때 뭐밖에 안 보여요? 이만 히 하고 보이고, 손톱 밑에 때가 손톱 밑에 때가 잔뜩 있고, 옷은 깨끗할까? 더럽고, 먹을 거 마음대로 먹을까? 못 먹고, 주인이 막 때리면 막 맞아야 되고, 심지어 노예들 중에는 그러다가 죽는 사람도 정말 많았어요. 노예가 지금 요셉이 뭐가 됐다고요? 그런 노예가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죽었을까요? 요셉은 병이 걸렸을까요? 요셉이 울었을까요? 요셉이 나는 아니야, 난 억울해 이러면서 소리 질렀을까요? 이제는 요셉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요셉은 어릴 때 엄마가 없어서, 지난주 요셉이 우는 소리 들었어요? 엄마! 어, 어, 어. 요셉이 지난주에는 어릴 때 하나님 잘 모를 때에는 그렇게 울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요셉이 달라졌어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약한 사람이 아니구나. 나는 형들보다도 더 힘이 세고 아빠보다도 내가 더 큰 사람이라는 걸 요셉이 이제는 알게 된 거예요. 이제는 나는 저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를 살리러 가자. 렘넌트여 어디로 가든지 살리러 가라. 요셉이요, 애굽에 살리러 가는데 무슨 신분으로 갔어요? 노예가 돼서 간 거예요. 노예가. 나는 노예가 됐을 뿐이지 나는 살리러 갈 거야. 요셉이 이렇게 해서는 누구네 집으로 갔을까요? 처음에 보디발이라고 하는 이 애굽의 장군 집에, 그 집에 간 거예요. 애굽의 보디발의 집에 이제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는데 그곳에서도 요셉은 누구와 함께 했어요? 오늘 여기 말씀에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어떻게 했다고요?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무슨 사가 되었다고요? 형통한 사람이 되어져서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축복 속에 있었기 때문에 보디발의 집에서도 형통한 사람이 되어졌어요. 요셉은 애굽 나라에서 몇 번째 힘이 센 사람일까요? 애굽 나라에서 요셉은 몇 번째 힘이 센 사람일까요? 몇 번째? 가장 힘이 센 첫 번째 힘이 센 사람이었어요. 보디발이 그러면 요셉을 이길까요? 보디발의 집에서 요셉을 요셉을 노예로 죽일 수 있을까요? 없어요. 노예였지만 요셉은 누가 함께 했다고요? 하나님이 함께하면 넘버 식스만 가득 있는 집에서 요셉은 넘버 Two예요, two. 와, 누가 two라 그랬어? 윤슬이가? 응? 이제는 안 해. Two. 응? 아주 시크하게 two. 응? 그래요. 보디발보다도 더 강한 사람이 누구예요? 노예였지만 요셉이었어요. 사울왕 임금님이 귀신이 들려가지고 다윗을 죽이겠다고 막 그럴 때 다윗이 헉! 임금님이 왜 저래? 임금님이 돌았나 봐. 임금님이 미쳤나 봐. 사울왕, 사울 임금님이 다윗이 찬양하고 있을 때 기다란 창을 가지고 다윗을 죽이겠다고 창을 확 던졌어요. 근데 이스라엘 나라에서 누가 제일 힘센 줄 알아요? 다윗이 힘이 셀까요? 사울왕이 힘이 셀까요? 누가 힘이 센 것 같아요? 여러분 다윗 몰라요? 다윗 몰라? 다윗이 힘이 더 셌어요. 골리앗이 나타났는데도 누가 더 셌어요? 도대체 책을 다 읽어줬는데도 모르네. 어. 다윗이 훨씬 힘이 셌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무슨 일을 했느냐? 청소했어요. 청소하고 밭에 나가서 일을 하는데 하나님이 이 일을 하는데 요셉을 뭘로 만들은 줄 알아요? 서밋으로 세워버렸어요. 그래서 요셉은 이 보디발의 집에서도 총무가 되어졌어요. 가정 총무가 되어져서 모든 노예들을 다 다스리는 사람이 되어졌어요. 그 집에 돈이 들어가고 나가는 것들을 전부 관리하는 사람이 되어졌어요. 요셉은 누가 함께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요셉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았어요. 뿐만 아니라 요셉은 이제 뭘 가장 잘했냐면 요셉은 내가 누군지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자, 한번 물어볼까요? 윤슬이는 누구예요? 윤슬이는 누구예요? 샛별이는 누구예요? 코끼리? 사자? 뭐예요? 어이, 그렇지요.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은 누구와 함께하면 가장 힘이 세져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가장 힘이 세지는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요셉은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나는 렘넌트야, 이걸 알고 있었어요. 요셉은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렘넌트이기 때문에 나는 어디로 가든지 모든 사람을 살리는 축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이야. 나는 모든 사람을 치료하고 나는 살리는 사람이야. 이렇게 요셉은 알고 있었어요. 우리 렘넌트들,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 자, 따라해보자. 나는 큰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세계 최고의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요셉처럼 나도 살릴 거야. 알겠죠? 우리 렘넌트들 아멘. 아멘이 무슨 말이라 그랬어요? 아멘은 그렇게 될 거예요. 나도 믿어요. 이런 뜻이에요. 자, 나도 요셉처럼 살리는 사람이 될 거예요. 그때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그렇지. 아유, 똑똑해졌어요. 아멘이라고 하는 거예요. 한 주간 동안 나는 누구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요셉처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세요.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계속 누리니까 이제는 형님들을 보는데도 형들이 전에는 그렇게 힘세 보이더니 형님들이 이제는 뭐가 없는 것처럼 보였어요? 힘이 없구나. 심지어는 애굽에 저 임금님도 보디발이라는 장군님도 자기의 나는 노예지만 주인인 이 보디발도 힘이 없다라는 걸 요셉은 알게 됐어요. 왜 알게 됐을까요? 어떻게 해서 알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사실을 요셉이 진짜 알고부터는 그렇게 됐어요. 정말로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렘넌트들, 자라면서 하나님을 가장 잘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축복 속에 내가 있는 하나님 자녀라는 사실을 누리면서 자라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분방 공부하겠습니다.
미션 도도 안 해. 자, 자, 말씀 그대로 붙잡고 기억하게 도와주세요.